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1번지 시사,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여야를 불문하고 고 전향수 전 비서실장 사망을 기점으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비판이 연일 쏟아지고 있어 심상치 않은 여론 분위기다. 야권에선 김해영 전 의원이 12일 페북에 이재명 대표 같은 인물이 당대표라는 사실에 당원으로서 한없는 부끄러움과 참담함을 느낀다는 글을 올렸다. 여권에선 홍준표 시장이 11일 페북에 이 악령의 드라마는 도대체 누가 쓰고 있는 건가 라는 글을 올려 검찰 수사 탓을 한 이 대표를 비난했다. 요즘엔 CCTV 설치에 욕도 할 수 없는 수사 환경을 언급하며 검찰 압박보다 이 대표 주변이 주는 압박감이 더 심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추정글을 실었다. 하지만 홍 시장의 전체적 의도는 고인에게 부담 주는 일이 있었다면 대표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의미심장한 민주당 윤영찬 의원의 10일 소식과 엇비슷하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변인은 11일 대표의 정치적 생명이 5분의 생명보다 중하지는 않다는 공식 논평을 내며 이 대표 사퇴를 촉구한 바 있었다. 이런 맥락에서 김해영 전 의원 글과 홍준표 시장 글이 정치권 분위기를 반영한다는 느낌이다. 달리 야권 윤영찬 의원이나 여권 권성동 의원 글도 눈에 띄었지만 12일까지 이어지는 여야 논란이 예사롭지 않다는 뜻이다. 대체적으로 여야는 물론이고 고 전씨 사망과 관련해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듯한 일련의 이 대표 정치 행보에 여론이 들끓는 모양새다. 정치가 생명보다 중하냐는 얘기다. 한 사람의 생명이 전 지구보다 무겁다는 말을 꺼낸 김해영 전 의원이다. 이와 관련해 민주당이 이재명 방탄을 계속할 경우 민주당 운명이 위태롭다고 전했다. 지난달 18일엔 이재명 대표 없어도 민주당 말살되지 않는다에서부터 지난해 10월엔 이 대표님 이제 역사 무대에서 내려와라는 글로 이재명 퇴진론을 주도했던 김 전 의원이다. 기괴한 도덕성 정치 행보를 언급했던 권성동 의원 10일 페북 글이 매우 상징적이다. 그의 글은 정치권에 깊은 영향을 미친 데다 정치인의 정치 소명이 무엇인가에 대한 궁극적 질의로 현재 진행형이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로즈바우.com.